선거철만 되면 대통령 팔아서 나 친박이요. 내가 돼야지 대통령 국정운영에 협력을 할 수 있다. 이딴 식으로 대통령 팔아서 국민들한테 표 구걸하고 당선되고 나서는 나 몰라라 하면서 뒤에서 훈장질이나 하고 김무성이가 철도 파업 때 뒤에서 몰래 쇼 붙인 것처럼 야비나에 되고 있으니 대한민국이 제대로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까?
박지원이라는 사람이 과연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서 대한민국 국가체제에 과연 충성할 수 있는 인물이냐? 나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
대한민국을 거꾸로 돌리려고 바라가는 여야 쓰레기 국회의원이라고 돈 잡지 말고 이제는 시궁창으로 쓸어버려야 됩니다.
거머리가 뭔지 아닙니까? 피를 빨아먹는 거머리죠. 우리 국민들이 혈세를 빨아먹는 거머리가 같습니다. 그런 점에서는 이 국회 해산하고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과 함께 손잡고 한 목소리를 내서 대한민국 얼마든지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모든 사업마다 건수마다 발목 잡는 이 박지원이가 나쁜 놈 아닙니까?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 야당 국회에서 온 나라를 덜 쑤시고 있습니다.
정말 검증받고 사퇴하여야 될 밥벌어지 놈들은 이 새대가리당 놈들이랑 이 새민련 놈들이 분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짝퉁보수 외빈족 새대가리 즉시 자폭하라!
KBS 왜곡보도 이용하여 무창적 낙마시킨 정치꾼들 국민의 손으로 심판하자! 심판하자! 심판하자!